안녕하세요. 가흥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요, 어, 접근성이 좋은 이 차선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고 옛날 그 구도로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는 활용성이 높은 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 그 세면 포장된 게 구도로이고요. 그 오른쪽으로 난간이 되어 있는 게 지금 이 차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도로로 보시면 됩니다. 이 땅은 지금 이제 이 도로를 기준으로 보시면 서면, 서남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땅은 천백칠십일 평 정도 됩니다. 현재 도로 옆에 붙은 거가 삼십만 원, 뭐 오십만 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 땅은 조금 급하게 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현재 이십이만 원으로 주인하고 이제 조정이 된 그런 가격에 어, 핫한 물건입니다. 옆에 지금 이렇게 오셔서 보시면은 그 축사 먹이를 하려고 이렇게 어, 비닐으로 이렇게 덤불 이렇게 싸놓은 이게 지금 보이는데, 요게 있는 땅이 지금 매물로 나온 땅이고요. 이쪽 앞쪽에 보시면 약간 타원형으로 해서 밭을 갈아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 부분에서 빠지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죠? 보이시죠? 앞에 약간 그 지금 현재 나온 매물하고의 차이를 현장에서 오시면 어, 확연하게 드러나게 어, 보실 수 있는 그런 어, 상태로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앞으로 가면서 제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둥그렇게 해서 길이 다 인접해 있는 어, 그런 땅이기 때문에 어, 활용도는 아마 어, 다른 땅들에 비해서 도로 여건이 좋아가지고 어, 충분하게 쓰일 수, 수 있고요. 이 이제 길이로 따지면 이제 가로 쪽으로는 한 구십 미터 정도 폭이 나오고요. 세로 쪽으로는 한 삼십칠 미터 정도의 그런 폭이 나오는 땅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요, 제가 천천히 가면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보존 관리 지역이에요. 보존 관리 지역이라 공장 같은 거는 조금 힘들겠지만, 어, 창고 같은 거 그런 거는 어, 허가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땅인데요. 땅 자체는 이 도로 기준에서 안쪽으로는 약간 꺼진 상태로 돼 있어요. 제가 그 안쪽까지는 지금 들어가서 볼 수가 없고, 어, 도로에서 이게 전체적으로, 어, 땅 모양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인근에 어, 전봇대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동네 마을에 상수도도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집을 짓거나 하는 데는 큰 부담이 없는 땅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제가 나가는 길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 길로에서 이 차선 도로에 인접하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어, 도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로하고 또 왼쪽으로 이 땅을 중심으로 해서 길이 또 나 있고요. 이렇게 저 소나무 있는 그 앞쪽으로 해서 어, 이 땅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존관리지역이고요. 땅은 천백칠십일 평이에요. 저 멀리는 다리도 보이고, 제가 어, 이 밭 한 중심 정도에서 한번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로보다는 저 끝에 있는 부분이 좀 꺼져 있는 상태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땅을 편편하게 하게 될 것 같으며 어, 이용 목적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뒤쪽이 이렇게 꺼져 있어서 어, 그거는 감안을 하셔서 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저기 보시면은 나무 한 그루 있는데 그쪽까지가 경계로 지금 보입니다. 제가 쭉 가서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땅은 천백칠십일 평이고요. 평당 가격은 이십이만 원에 지금 내놓으셨고요. 어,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가운데쯤 이렇게 왔는데요. 어, 처음에 말씀드린 조금 타원 형식으로 된 요 앞에 어, 이 땅하고 분류가 되어 있는 이 땅 앞에 보이는 거, 이거는 이 땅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현장에 와서 보시게 되면은 육안으로도 잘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앞에 보시면은 지금 이 차선 어, 차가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요. 근데 접근성이 좋아서 뭘 하셔야 될지는 이제 그 땅 사시는 분이 용도는 정하시겠지만 어, 투자 목적으로도 사놓으셔도 괜찮은 땅 같습니다. 이렇게 귀농이나 귀촌하시는 분은 조금 농사를 넉넉하게 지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 이걸 매입을 하셔서 집 지시고 농사 짓고 그렇게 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땅으로 보입니다. 집들은 그렇게 뭐 길 건너에 어, 뭐 몇 채 있고요. 어, 주변에 집은 그렇게 뭐 가까이 붙어 있지는 않아서 약간 어, 동떨어진 그 혼자만의 공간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차가 다니니까 조금 소음은 있는 것 같아요. 이 땅에서 지금 이제 그 이 차선 출입 쪽으로 나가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앞에 보시면 차들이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요. 저쪽에 도로는 굉장히 좋아요. 이 차선에 바로 접해 있는 것도 아니고 옛날 구도로가 있어서 어, 접근하기 폭이 굉장히 넓고 어, 유용하게 되어 있거든요. 어, 이 점은 어, 굉장히 보시면은 이렇게 이 차선에서 진입하게끔 넓게 되어 있는 도로 이거 참고하시고요. 네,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